예레미야 13장. 예레미야의 허리띠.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허리에 띠고 그 베띠가 물에 젖지 않게 하여라. 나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베띠를 사서 허리에 둘렀다. 여호와께서 또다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사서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브랏으로 가서 바위 틈에 그 띠를 감추어 두어라. 나는 여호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브랏에 가서 그 띠를 감추어 두었다. 여러 날이 지난 뒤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브랏으로 가서 내가 네게 감추어 두라고 명령한 띠를 그곳에서 가져오너라. 나는 브랏으로 가서 내가 띠를 감추어 두었던 곳에서 그 띠를 파냈다. 그러나 그 띠는 썩어서 아무 쓸모가 없게 되어 있었다. 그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이와 같이 유다 백성의 교만과 예루살렘 백성의 큰 교만을 썩게 하겠다. 이 악한 백성들은 내 말 듣기를 거부하고 자기 고집대로만 살았다. 그들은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섬기고 경배하였으므로 아무 쓸모없는 이 베띠처럼 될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띠가 사람의 허리를 동여매듯이 내가 이스라엘 온 백성과 유다 온 백성을 내게 동여매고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아 내게 명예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하였으나 내 백성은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포도주 부대에 빗대어 한 경고. 너는 그들에게 이 말을 전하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모든 가죽 부대는 포도주로 가득 차야 한다. 그러면 백성들이 내게 우리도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가득 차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라고 말할 것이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을 취하게 만들겠다. 다윗의 보좌 위에 앉은 왕이나 제사장이나 예언자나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백성을 다 취하게 만들겠다. 내가 그들로 서로 부딪혀 넘어지게 할 것이니 아버지와 아들도 서로 부딪혀 넘어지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가엾게 여기지도 않겠다. 자비를 베풀지도 않고 그들을 멸망시키겠다. 노예가 될 위험. 귀 기울여 잘 들어라. 너무 교만하지 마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다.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존경하여라. 그분이 어둠을 몰고 오시기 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너희가 어두운 산에서 쓰러지기 전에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너희가 빛을 원해도 주께서는 빛을 어둠으로 바꾸시고 짙은 그늘로 바꾸실 것이다. 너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나는 몰래 울 것이다. 너희의 교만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고 네 눈에 눈물이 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여호와의 백성이 사로잡혔기 때문이다. 왕과 왕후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보좌에서 내려와 낮은 곳에 앉으시오. 왕과 왕후의 아름다운 왕관이 머리에서 떨어졌소. 유다 남쪽 네게브 성들이 닫혔으나 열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온 유다가 낯선 땅으로 사로잡혀 갈 것이다. 한 사람도 남김없이 사로잡혀 갈 것이다. 예루살렘아, 눈을 들어 북쪽에서부터 오는 사람들을 보아라. 하나님이 네게 주신 양떼, 네가 자랑하던 양떼는 어디에 있느냐? 네가 가르쳤던 사람들을 네 위에 통치자로 세운다면 너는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게 큰 고통이 있지 않겠느냐? 너의 고통이 아기를 낳는 여자의 고통과 같을 것이다. 너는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났을까 하고 스스로 물을 것이다. 이 모든 것은 네가 저지른 많은 죄 때문이다. 네 죄 때문에 네 치마가 들춰졌고 네 사지가 드러난 것이다. 에티오피아 사람이 피부 색깔을 바꿀 수 있겠느냐? 표범이 그 얼룩을 바꿀 수 있겠느냐? 만약 바꿀 수 있다면 언제나 악한 일만 하는 너희도 착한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아, 사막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날리는 겨처럼 내가 너희를 흩어놓을 것이다. 이것이 너희가 받을 몫이다. 내가 세워놓은 계획 가운데 너희가 받을 몫이다.
이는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된 우상을 의지하였기 때문이다. 내가 너의 치마를 네 얼굴까지 걷어올려서 너의 부끄러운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네가 저지른 끔찍한 일들을 내가 보았다. 네가 간음을 한 것과 음란한 소리를 낸 것과 창녀처럼 사는 것을 내가 보았다. 네가 언덕과 들판에서 행한 역겨운 짓을 다 보았다. 예루살렘아, 너에게 재앙이 이를 것이다. 네가 언제까지 그렇게 더럽게 지내려느냐. 아멘.